우와, 2200개. 이게 각자 2200개씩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쟁반, 접시, 국공기가 2200개씩 들어왔는데요.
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
예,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방금 들어온 쟁반, 접시, 국공기가 쌓여있는 모습입니다. 각자 포함해서 2200개가 아니라 각자 쟁반 2200개, 접시 2200개, 국공기 2200개가 들어와 있는 모습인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. 세트. 그래서 광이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총 그래서 이렇게 지금 쌓여있는 거고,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날이 어둑어둑해지면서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, 깨끗한 쟁반과 접시와 국공기가 각각 2200개씩 들어왔습니다. 2200개씩. 자, 보이시죠? 예, 지금 어둡다 보니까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서 그래서 일단 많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자세한 거는 저쪽에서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. 저쪽에서 샘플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면 쟁반이 이만큼 쌓여 있고 접시가 <laughs> 이만큼 쌓여 있고, 지금 보이지 않지만 국공기도 뒤에 엄청 쌓여 있거든요, 지금. 그래서 각자 2200개 쌓여 있는데 상태가 궁금하시잖아요. 함바식당이라든지 대량으로 급식을 하신 분들은 꼭 필요하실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짜잔, 한상 차려졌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하시는 건데, 뭐 쟁반 위에다가 이렇게 두 개 가져가가지고 식사할 때 뭐 함바식당에서 쓰시면 좋죠, 되게. 그리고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접시에서 광택, 우리 국공기에서 광택 나는 거 보이시죠? 깨끗합니다. 깨끗해요. 깨끗한 건 중고이고, 자, 다 보시면 일반 그런 데 쓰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쓰던 그런 그릇이거든요. 그러니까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거죠. 일반 함바식당에 쓰는 그릇도 아니라서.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광택이, 와, 코팅이 살아있습니다. 코팅이 하나 죽은 게 없어요. 코팅이. 마찬가지로 국공기도 안에 지금 살짝 먼지가 있긴 하지만 광택 보이시는지 모르겠네. 낮에 찍으면 그냥 번쩍번쩍 할 텐데 날이 저물면서 잘 보이지 않고, 밑에 멜라민 접시도, 아니, 쟁반도 깨끗합니다. 좀 하나하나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 접시, 이거 접시 31cm더라고요. 제가 지금 방금 재보니까, 자, 31 정도, 31이 살짝, 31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31cm, 국공기는 12cm, 12cm에 높이는 5.5 정도 됐어요. 5.5, 5.5가 살짝 안 되는데 5.5 정도 되는 공이고, 근데 일단 접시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기시고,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광이 왔다 갔다 하죠. 자, 그리고 국공기, 이것도 <laughs> 2200개가 들어왔다는 이 국공기도 보시면 깨끗하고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국공기도 있고, 그리고 쟁반은 이렇게 보시면 멜라민이고 베이지색이에요. 약간 예, 그 베이지 색깔이 나는 톤이고, 너무 하얀색도 솔직히 부담되잖아요. 이 색깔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치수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아니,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대충 읽어드려야 되나? 자, 봅시다. 35에 46cm라고 되어 있어요. 여기 보면 예, 35에 46이라 되어 있는 보시고요. 예, 보시면 모르겠네. 그래서 딱 조합을 하면 요렇게 된다는 거. 이게 각각 2200개, 2200개, 2200개. 이제부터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 순간부터 수량은 계속 줄어들 수 있겠죠. 판매가 한 번에 되면 좋겠지만 중간중간에 뭐 1000개를 사가실 수도 있고 막 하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예, 배식대 <laughs> 놓고 이렇게 함바식당이라든지 대량급식 하실 분들은 구매해 가시면 좋겠습니다. 와,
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
연락 주세요.